저희 프로미스나인의 첫 사옥입니다. 지하 1층 정도는 제 지분이지 않나. 일단 안에 저희 매니저님 또 두 분이 계신데 저희는 손이 좀 많이 가나요? 체육강인가요? 안녕하세요. 성수기 MC 채영입니다.
컨텐츠 이름을 아예 바꾸셨네요.
아, 네, 길숙이 아니었어요.
오늘은 좀 성수에 나와봤어요.
아, 성수기여서.
네.
아니, 제가 어제 성수 왔거든요.
저 뭐 때문에 오셨어요?
저 쇼핑하러.
아, 신사옥으로 또 옮기셨다고 들었어요.
아, 맞아요. 어센드 사옥이 생겼습니다.
채영님한테 사옥 꾸미기를 맡기려고 하거든요.
사꾸?
네, 사꾸.
사꾸? <laughs> 아니요?
사꾸 혹시 들어보셨어요?
있는 말이에요? 응?
이거 봐보세요. 부장님의 원래 사무실이 원래 좀 약간 정적인데 그런 데를 좀 약간 위트 있게 바꿔주는 거죠.
아, 괜찮다.
괜찮죠?
전 누구 방을 꾸미나요, 오늘?
오늘 이사님 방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저 이사님 근데 <laughs> 안 좋아하시고.
혹시 인테리어는 좋아하세요, 근데?
아, 저 인테리어 너무 좋아해요. 아, 근데 또 이구홈 가는 거죠, 지금?
맞아요.
새로 생긴 데인가요? 이구홈이라고 해서 검색을 해봤는데 처음 보는 데인 거예요. 그래서 또 제가 마침 내일 또 이사 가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오늘 쇼핑하고 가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성수기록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성수가 되게 핫한 곳이잖아요. 인싸분들이 어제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나도 오늘 좀 인싸인 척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입고 온 인싸룩입니다.
포인트를 준 데가 있을까요?
그냥 저 자체가 포인트예요.
오.
더죽부. 살짝 땀 찼거든요.
그럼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쇼핑 한번 가보시죠. <laughs> 나도 말이 안 나.
뭐라고요?
채영님 이구홈 성수에 왔는데 어떤 거 같으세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니 근데 이사님이 아기자기한 거 좋다고 하셨대요. 아기자기가 뭔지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사님.
그러니까 저희 아시잖아요. 그냥 안 꾸미는 거 미션이 있죠.
아, 죄송한데 몰라요, 저는.
<laughs> 정총무가 쏜다 같은 게 있잖아요. 좋아하는 입장에서 저희 총총무가 쏜다라고 하는 건데,
오! <laughs> 탱총물에.
이거 한도를 50만 원으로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오!
보세요. 5%.
너무 박한데. 너무 귀여워! 제가 또 쇼핑 참파가 있기 때문에 <laughs> 계산이 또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또 잘할 것 같은데?
쉬울 것 같은데?
쉬울 건다. 어떤 컨셉으로 좀 꾸미고 싶으세요?
네. 파스텔 톤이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뭐 힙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쵸.
근데 큐티 힙. 너무 재밌겠다.
네. 혹시 평소에 약간 이사님이 어떤 느낌이신지 좀 약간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일단 키가 한 190?
정도 조금 안 드시는 것 같고 일단 클러치를 들고 <laughs> 다니시고. 아, 그 아기자기한 문신이 몇 개 있으시거든요, 여기에. 아, 문신 귀엽던 것 같기도 하고. So cute. 스티커북, 스티커북. 이사님 핸드폰 뒤에 붙이면 so cute.
꾸미는 거 맞죠? 놀리는 거 아니죠?
So cute. 이사님 메모할 거 많으실 텐데 약간 요런 형광톤 메모지 하나 있으면 좋겠다. 얘로 픽할게요. 완전 이사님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스티커 발견. 이사님 얼굴에 이런 거 하나 붙여드리고 싶다. 일단 이 스티커도 하나 살게요. 유용할 것 같아. 이거 쓸 데가 많을 것 같아요. 아, 꿀템이 너무 많은데.
가방에 넣으시면 더 이상 가격을 못 봐요.
네. 아, 그런 게 어딨어요. 가격 못 봤는데. 자, 10,000원, 4,000원.
어, 네.
이제 못 본다는 거죠? 알았어요. 헉, 이거 이야이야 프렌즈 이거 올리브 오일 되게 좋은데 이거. 근데 여기 되게 이런 굿즈들도 예뻐가지고. 우와, 여기 문구류가 진짜 많다. 나는 문구 진짜 좋아하는데. 뭐 안 쓰는데 노트 욕심 좀 있어요.
연초에 다이어리 사고 안 쓰시는 스타일이구나.
매년 매년 노트를 엄청 많이 사요, 저는. <gasps> So cute. 그래, 볼펜도 몇 개 사드려야지. 아, 뭐 귀여운 연필 없나? 털 막 달려있는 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귀여운 거. 볼펜이야! <gasps> 잠깐만, 귀여운 거 보실까? 될까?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이사님한테 사주고 내가 뺏어올래. <laughs> 아, 3개 살래.
채영님 3개 가지시려고?
아니야, 이사님 건데.
아, 이사님 거.
아니, 이사님은 노트할 게 많으니까 볼펜이 금방금방 따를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3개?
오케이.
잠깐만, 이거 뭐야, 설마? <gasps> 진짜 너무 귀엽죠? 이사님 거울 보시지 않을까요?
그쵸, 이사님도 뭐 고춧가루 낄 수도 있고 뭐.
이거 하나 사드려야겠다. 이사님 필요하실걸? 얼마야? 이거 15,000원. 헷갈리기 시작했어. 귀여워. 코카. <laughs> 이사님 좀 이렇게 생겼어요.
아,
저 이사님 닮았죠, 좀. 그쵸? 이런 게 진짜 귀여울 것 같긴 해. 약간 포토존. 이사님도 인스타 하시니까. 이런 게 좀 잘 어울리네. 이사님이 술을 진짜 잘 드시거든요. 이사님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열어서 드시면 어떡하지?
좀 채영님 거 보여요. 아, 뭐야?
<laughs> 아니, 그냥 이사님이 필요한 게 있으실 것 같아서.
둘러봐요.
저희가 다음 주에 이사 가서 그러는 게 아니고 사브르 있네. 29cm가 배운 사람들인 게 사브르를 드렸네요, 이번에. 너무 괜찮다. 브라운! 너무 예쁘다. 그리고 사브르는 좋은 게 숟가락이 되게 커요. 저는 큰 숟가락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거짓말하지 마세요.
채영이 얼굴만 해.
<gasps> 근데 이건 진짜 필요할 것 같아, 이사님. 아, 이건 솔직히 이사님 필요하다고 말해! 아님 말고. 이게 그거잖아요. 사과 땅콩잼 할 때 혈당 스파이크를 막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드시는 땅콩잼이거든요. 되게 맛있어요. 추천. 아, 여기 정말 괜찮네. <gasps> 티. 술을 많이 드시니까 이사님이 살짝 티로 이렇게 해주면 좋거든요. 그리고 또 손님들 오실 때 티는 있으면 좋으니까. 이게 괜찮네. 이것도 하나 사드려야 되겠다. 근데 손님들이 와서 차를 타주려고 하는데 컵이 없을 수도 있잖아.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들어가겠다. 오차범위 몇 퍼센트라고요?
보자, 5%.
너무 박한데. 잠깐만요. 10초만 주세요. 왜 이렇게 암산을 못하니, 나.
지금 얼마 정도 됐을 것 같아요? 저희 오,
비밀인데요? <laughs> 비밀인데요, 그런 건? 디퓨저는 하나 놔드리면 너무 좋긴 하겠다. 아, 이사님은 이런 우드한 향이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상큼한 향이 나는 것도 반전 매력 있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건 되게 <laughs> 지연이한테 날 것 같은 냄새. 엄청 상큼하고 달콤한 향이에요. 좋다. 오, 예쁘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완전 이사님 거. 파란색. 이거 파란색 할게요.
오 파란색?
네, 이거 얼마지?
지금 이제 다 해봤는데 얼마 정도 나올 것 같으신가요?
네. 제가 계산했을 때는 지금 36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오, 꽤 많이 나왔을 텐데.
아니에요? 38만 원? 나 뭐 하나를 빼먹었나?
뭐 37만 원 할게요.
아, 진짜 표정. 38만 원? 38만 원?
네, 38만 원. 그러면 결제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38만 원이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laughs> 지금까지 67,900원, 12만 5,900원, 16만 2,900원. 아니야. 어? 25만 3,400원.
그리고 저희 아까 전등 그거.
전등 말씀드린 게 핀 있는 버전 없는 버전 어떤 걸로 해드려요?
네.
38만 원에 가까운 버전으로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성공했어요, 여러분.
얼마 나왔는데요?
38만 2,400원 나왔습니다.
아, 이구 홈으로 계산할 때 직원 뭐지? 그 회원으로 하면 좀 할인되지 않나요?
저희 회원이 연동이 안 되어 있어서 지금.
그럼 총 얼마라고요?
38만 2,400원. 내가 그럼 계산 잘했네.
최종 사고 싶은 것까지 사야 되니까 그거까지만 갖고 와서 딱 결제할게요.
네. <gasps> 정말요? 저 골라놨거든요.
아,
<laughs> 나 이거. <laughs> 원래 두 세트씩 사야 되는 거 알죠? 수저는.
근데 저희가 하나 사드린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하나라고요.
아, 아니 사드릴게요.
<laughs> 정말요?
하나는 이사님 거잖아요.
아니, 이건 내 거라며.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어쩔 수 없지. 이거 이사님 방 꾸미는 거여가지고.
안 하고 싶은데 채영님은.
진짜 안 하고 싶은데 이사님 방을 꾸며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무신사 기둥을 뽑아봤습니다. <laughs>
이제 그러면 꾸미러 가볼까요, 저희 이제 이사님 방으로?
가자! 이사님 방 꾸미러.
네, 채영님 이제 사옥으로 와봤는데 여기 사옥이 어떤 사옥인가요?
네. 저희 프로미스나인의 첫 사옥입니다.
오, 채영님의 지분이 좀 상당하긴 하겠네요.
우와! 그쵸. 제가 한 지하 1층 정도는 제 지분이지 않나. <laughs> 한 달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살짝 어수선할 수도 있는데 오늘 또 이사님이 저희 촬영한다고 공간을 또 내어주셨다고 해요.
직원분들도 계시면 살짝 인터뷰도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네.
얼마나 많은 미담이 있을까 너무 기대되거든요.
없긴 해.
<laughs> 그럼 여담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여담도 되나요? 아, 그래도 돼요? 따라오세요.
<laughs> 채영님 이제 여기 왔는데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네. 저 이번 콘서트 회의할 때도 그렇고 뭐 컨셉 회의할 때도 그렇고 큰 회의는 여기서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혹시 직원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한번 인터뷰 해봐도 될까요?
<laughs> 이런 연기. <laughs> 일단 안에 저희 매니저님 또 두 분이 계신데 뭐 일하는 척하고 있죠 왜? <laughs> 긴장되면 소리 질러! <laughs> 긴장하신 것 같은데 지금?
네. 뭐 간단하게 소개만.
프로미스나인 2달 정도 맡게 된 막내 매니저.
와.
끝인가요?
<laughs>
어센드에 입사한 지는 거의 2주 밖에 되지 않았고요.
네.
데뷔 초부터 거의 같이 했던
사람입니다.
사람입니다.
<laughs> 이전에 담당한 아티스트가 또 어떻게 되시는지.
힙합 회사에서 1년 정도 일 배우고 래퍼 할 때는 따로 뭐 챙겨주거나 그럴 것들이 많이 없었다 보니까
<laughs> 뭐가 좀 다른가요? 네. 저희는 손이 좀 많이 가나요? 새우깡인가요?
조금 가는 것 같습니다.
<laughs> 멤버 5명 중에 누가 가장 많이 좀 손이 가나요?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앞에 계셔서 말을 못하는 거.
그거 진짜 아닙니다. 진짜 아니고.
설마! 혹시 저라면 조용히 손을 들어주세요.
진짜 절대 아닙니다.
<laughs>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 팀장님 5명 중에 새우깡 멤버 8년 동안 봤을 때 이 멤버가 제일 새우깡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원 씨가 아닐까.
<laughs> 왜요, 왜요?
말을 먼저 하기 때문에
<laughs> 말을 먼저 한대.
옷을 빨리 갈아입어야 하는 상황에 귀걸이를 먼저 빼면서 온다던가 빠르게 빠르게 오는데 얼굴 어땠어?
아.
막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푸나에 좀 최애 멤버가 있나요?
전 채영님이 제일 최애.
내가 앞에 있다고 또 진짜.
진짜로요? 진짜로?
채영님 기마가.
진짜 항상 잘 챙겨주셔가지고
오.
어떤 거?
사실 저희가 일하다 보면 뭐 밥 못 먹을 때도 많고 저희도 다치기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저희 건강 상태보다는 좀
건강 상태. 내가 건강이 안 좋아서. <laughs> 괜찮아요? <laughs> 푸나여서 좋은 점과 힘든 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엄청 왁자지껄해서 희노애락을 같이 느끼는 게 좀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고 좀 힘든 점은 시끄러워요. 그래서 약간 좀.
<laughs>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네.
네.
저희 팀장님.
혹시 옥상 탈출 뭐 이런 것도 다 알고 계시나요?
언니가 많이 잡아왔죠.
아, 네. 항상 숙소 가서 누가 없는지 막 이러고.
<laughs> 아니, 제가 밖에서 놀고 있는데 언니가 전화가 온 거예요. 나 20살 땐가? 그래서 채영아 어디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숙소죠? 이랬는데 언니가 내가 숙소인데 무슨 소리야? 이러는 거야. <laughs> 내가 너무 무서워. 끊었어. <laughs> 끊고 나경이한테 전화해서 나경아 너 어디야? 이러는데 나? 밖인데? 이러는 거야. 언니가 숙소에 왔대. 이러는데 나경이가 헉! 망했네. <laughs> 숙소가 발칵 뒤집어져가지고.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오늘 이사님 방을 꾸밀 거거든요. 이사님에 대한 간략한 소개.
무서우신 것 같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네.
무서운 형아.
이사님이 항상 가지고 다니시는 물건이 하나 있거든요.
뭐?
선풍기를 항상 갖고 다니시는데.
이사님이 더위를 많이 타시나 보다. 나 털 슬리퍼 사왔는데 어떡해. 땀띠 나시겠네, 발에. 아무튼 무섭고 선풍기를 들고 다니는 곰돌이 같은 이사님의 방을 꾸미러 가봅시다, 저희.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사님 방에 왔는데 한번 언박싱부터 저희가 한번 해볼까요?
네. 이사님 방이 일단 너무 딱딱하네. 내가 잘 왔네. 잘 왔어. 일단 이 쿠션 이게 있으면 분위기가 확 살 것 같아. 귀여워, 귀여워. 완전 밝아짐 갑자기.
제일 신경 쓴 포인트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은 좀 컬러감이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컬러감을 밝은 것들 위주로 데려왔습니다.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아, 얼굴이 있었어요. 너무 귀엽잖아.
모자 써도 되겠는데 거의?
털 날려. 털 날려. 일단 얘는 휴지 케이스. 그리고 우리 이사님이 미모 체크를 할 귀여운 카피바라 거울. 외모 체크! 이렇게 거울 보고 있으면 사무실에서.
똑똑똑 하면 바로 이렇게 챙기실 것 같은데.
나가면 다시. 그리고 이사님이 좀 피곤하실 수 있으니까 발이. 슬리퍼. 이사님이랑 너무 찰떡일 것 같아. 근데 이사님 발 사이즈에 맞겠지? 살짝 뒤꿈치 좀 남을 것 같긴 해.
뒤꿈치 좀 남겨서 물 느낌으로 좀.
이제 완전 킥. 헐, 근데 너무 귀엽잖아. 카피바라 가족이에요. 너무 귀엽잖아. 아, 이거 쿼카임? 쿼카 가족이에요, 여러분. 머쓱. 이사님의 귀여움을 한껏 끌어올려줄 포스트잇. 또 이사님 메모하실 일이 많잖아요.
제가 원래 이러지 않는데 <laughs> 나 살짝 아차했어 방금.
약간 나온다.
원래 다들 이로 뜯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스티커인데 하트 스티커.
맘대로 붙여도 괜찮죠?
에이, 이거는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서. 에겐 터지는 티. 와, 이사님 책상에 이 티 있으면 진짜. 그리고 이게 킥이잖아요, 저희. 아휴, 아휴. 대환장 거네. 이사님 방꾸 언박싱이 끝났습니다. 이걸로 귀엽게 제가 이사님 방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야겠다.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갑자기 확 살고 있어요. 이거 스티커도 붙여줘야 돼.
네.
이거는 괴롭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내 방. 다들 노크해.
이채영의 러브하우스. 채영이가 몰래 꾸민 이사님의 러브 사무실을 소개합니다. 조금 딱딱한 사무실을 컬러풀하게 바꿔줄 키치한 아이템은 물론 항상 등 뒤에서 지켜볼 수 있는 프로미스나인 사진까지 채영의 마음을 가득 담은 러브 사무실입니다.
이사님 방을 소개합니다.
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따. 귀여운 티슈. 그리고 코카가족. 그리고 자칫 심심할 수 있는 스피커에 이렇게. 너무 귀여운 조명. 내 방. 다들 노크해. 완전 테토남의 사무실. 이사님한테 보내드릴게요.
오.
한번 반응을 봐야 되겠다. 오늘 컨셉은 좀 키치?
키치.
네, 키치함? 그냥 너무 새까맣다 보니까 방이 좀 적적하실까 봐 보고 좀 웃으라고, 네, 웃으시라고 좀 키치함을 몇 방울 넣어드렸어요.
어. 그럼 예상 반응은 뭐라고 올 것 같으세요?
그냥 일단 웃으실 것 같은데.
허허허허.
허허, 그럼 지금 보낼까요?
네, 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사 기념으로 짜장면 먹고 끝내려고 하거든요.
오, 오늘도 먹이시네요, 저요.
그럼요.
이사님 없는 이사님 방에서 <laughs> 짜장면 먹기.
네, 직원이 몰래 먹기.
잘 먹겠습니다. 이사님 없는 이사님 방에서. 아, 누가 해봤을까요? 세상에서 없지 않을까요? 잘 먹겠습니다, 이사님. 맛있어. 이사님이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어.
정리 잘 하시는 편이세요?
이번에 되게 좁은 집으로 이사를 가게 돼서 전에 집이 엄청 컸거든요.
음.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 청소도 너무 힘들고 좁은 오피스텔로 이사를 가는데 모르겠어요. 거긴 또 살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주변에서 다들 괜찮겠냐고. <laughs> 맞아요.
그냥 샵에 가까운 곳으로 하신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한 입, 한두 입만 먹으려 했는데.
음.
응.
저기 미용 티슈 있으니까.
아, 맞다. 다 있어. 헉, 봤죠, 이사님? 이렇게 실용적이에요.
그리고 그때 누조 투어 때 스포했던 게 Toxic으로 밝혀졌다고.
맞아요.
그 어떤 팬분이 X에 그 노래 똑같이 입혀서 한 것도 봤어.
대형 스포 했죠, 저?
연습 진짜 많이 하셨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그거. 근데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저희 데뷔하고 첫 솔로 무대였거든요. 원래 진짜 잘 췄거든요, 제가. 제가 진짜 좀 잘 추거든요. 아, 근데 진짜 한 10%밖에 못 췄어요. 아, 너무 속상해요.
또 다른 무대가 있나요?
아, 몰라요? 아, 나 혼나. 나 이거 Toxic 스포한 멤버들한테 진짜 혼났어요.
근데 어차피 한 번 혼난 김에 여러 번 혼나는 것도. <laughs> 그럼 콘서트 중에서 약간 제일 인상 깊었던 순간 있으세요?
이번에 원형 무대가 돌출해서 올라가서 그게 뺑글뺑글 돌았거든요.
네.
메리고라운드라는 노래를 할 때 소녀시대 선배님 노래 아니고 <laughs> 그래서 높은 데 올라가서 팬분들을 이렇게 보는데 한눈에 이제 다 보이거든요.
네.
근데 그때 되게 기분이 이상했어요, 뭔가. 왜냐하면 저희가 3번밖에 못 해봤어요, 콘서트를. 이번이 3번째인데 그것도 텀이 되게 길었어요. 그래서 매번 할 때마다 처음 같아요, 사실. <gasps> 우리를 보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구나 하면서 팬분들 얼굴이 한 분 한 분 보이니까 그때 되게 뭉클했었어요. 카톡 오셨다.
어?
대박 사건, 내 스타일입니다.
오!
<laughs> 거짓말. 얼마나 어이없을까? 이사님 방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짜장면을 먹고 있는 나를 보시면.
신사옥 꾸미기 편 해봤는데 좀 어떠셨는지.
네. 아, 저 맘 같아서는 직원분들 사무실 다 꾸며드리고 싶은데 오늘 이사님 방만 꾸며가지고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너무 귀엽게 꾸며진 것 같아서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면 이구홈 성수는 어떠셨어요 또?
이구홈 성수에 예쁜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눈이 한 바퀴 돌아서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진짜 안 말리셨으면 아직 거기 있을 수도 있어요, 저.
오늘 성수기의 킥은 뭐였을까요?
오늘 성수기 킥은 이구홈 성수. 근데 심지어 제가 29cm가 무신사 건지 모르고 무신사 하면서 29cm에서 살려다가 무신사에서 사야지 하고 무신사에서 샀는데 제가 작가님한테 얘기했더니 같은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원래 29cm 진짜 많이 씁니다. 네.
오늘 신사옥 꾸미기 성수기 지수를 온도로 매겨본다면 오늘은 쇼핑 지수 따로, 여기 꾸미기 따로 한번 해볼까요?
쇼핑 지수는 99도죠. <laughs> 쇼핑은 내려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는 85도?
이사님은 몇 도 정도 되실까요?
이사님은 99도시겠죠. 제가 이렇게 귀엽게 꾸며줬는데.
화장은 99도 아니야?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달라서 끓기 전.
혈압이 99도. 채영에게 성수기 신사옥 꾸미기란 누워서 떡 먹기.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멤버분들한테 바라는 거.
연락을 빨리 봐주셨으면 좋겠어요.